근데 약간 저 밥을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은 9월 1일 월요일이고요. 밤 10시 22분입니다. 너무 피곤한 관계로 오늘 운동을 못했습니다. 제가 이제 PT가 9월 말로 끝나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독립을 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언제까지 의지를 돈으로 살 것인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9월부터는 제가 집에서 훨씬 더 운동을 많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까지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찾아가지고 인쇄를 했는데 그리고 여기에 딱 맞는 원형 스티커를 샀거든요. 이게 누락이 돼가지고 뭔가 시작이 좀 그렇네 이랬는데 네, 오늘 첫날은 제가 컨디셔닝 하는 날로 하겠습니다. <laughs> 스티커 오기 전까지는 그냥 형광펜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늘은 9월 2일 화요일 오전 9시 46분입니다. PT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오늘 하체 했으니까 하체는 주황색으로 온완! 오늘 제 점심입니다. 검은콩까지 넣은 잡곡밥에다가 김치찌개 먹을 건데 여기 뭐 두부랑 돼지고기까지 다 들어있어서 단백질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남편은 저녁을 먹는 대신에 나는 요거트. 근데 치킨 먹고 싶은 거 참았어가지고 그냥 마들렌 하나 먹기로.
나 이것도 맛있어.
닭고기보단 안 맛있어.
닭고기라 생각하고 먹으면 똑같아.
그래.
응.
오늘은 9월 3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제가 월요일에 59.6이었는데 지금 59. 체지방률 부끄럽지만 체지방률 떨어졌고 골격근량이 늘었습니다. 야호. 아침 겸 점심으로 순두부찌개랑 그다음에 밥을 먹을 거고요. 반찬은 요거 만든 지가 조금 돼가지고 애들이 가려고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지금 밥을 다 먹었는데 너무 단맛이 땡겨가지고 집에 있는 단백질 미니바를 먹기로 했어요. 이게 이렇게 초코가 살짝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딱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장 보고 할 일하고 이랬던데 햄버거가 사실 저한테 완전 최고의 체지식이에요. 빵도 있고 고기도 있고 이래서. 그래서 여기 안에 토마토는 있는데 제가 잎채소를 빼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 먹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열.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붙이겠습니다. 나 진짜 장하다. 이렇게 하루 10분씩 하다 보면 언젠가 30분 쉽게 할 날이 오겠죠. 오만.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오늘은 9월 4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PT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상체 조지고 오겠습니다. 셋,
천천히, 그쵸?
넷, 다섯,
하나, 저 둘, 여덟, 아홉, 마지막 10.
선생님! 10개?
그렇죠.
선생님한테 살 빠졌다는 소리도 엄청 많이 듣고. 근데 애플워치를 안 끼고 왔어. 바보 멍청이. 오늘 점심 상체하고 왔으니까 네. 점심에 찜닭 남은 거랑 그 찜닭 남은 거랑 쌈무 남은 거랑 이런 거만 먹을 거예요, 저는.
밥 조금이라도 먹지.
싫어.
살 빼려고?
아니 여기 떡이랑 당면 있잖아, 감자랑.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째려보지 말고.
오늘은 9월 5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아점 메뉴는 어제 무쌈 했던 재료가 남아서 제가 지금 마법에 걸려 있어가지고 입맛이 별로 없어서 그냥 요거 먹겠습니다. 입맛이 없어가지고 요 정도만 먹고 빠이 하겠습니다. 간식은 너무 배고파가지고 요거트를 다 먹지는 않을 거고 그냥 요 과일이랑 견과류 떠먹고 한 조금 더 떠먹은 다음에 버리려고요. 왜냐면 <laughs> 어제까지였어. 잘 먹겠습니다. 몸이 힘든 날이니까 쉬는 날로 하겠습니다. 금요일 치팅 메뉴 족발 맛있겠다.
맛있겠다.
소맥 조금 먹을 거예요.
조금만 먹어요.
네. 원래 막 내가 뭔가 엄청 먹고 싶은 상태에서 먹잖아?
음, 음,
그러면은 내 상상 속이 훨씬 더 맛있어서 막상 먹으면은 그 정도의 감흥이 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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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그냥 족발? 괜찮아. 그냥 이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먹잖아. 그러면은 더 맛있어. 그래서
그냥 거짓말 같은데?
뭐가 거짓말이야?
그냥 항상 맛있어 하던데.
아니야.
엄청 먹고 싶어 할 때도 오, 너무 맛있어! 막 이러고.
아, 내가 언제 했어. 짜증나. 그리고
폰 줬어? 받았어?
맛있게 생겼다. 유지비상 그냥 안 했나 봐. 일요일 저녁 치킨!
치킨, 치킨.
달이 진짜 밝다. 오늘 운동 완료! 월요일이고 점심으로 제육볶음이랑 저녁은 남편은 계란 2개, <laughs> 두유.
에? 그걸로 돼? 밥이 돼?
다이어트 해야지, 상해.
아이, 일주일 벼락치기?
어. 와.
이거 붙이는데도 팔이 후들거려. 온완. 운동 가기 전에 바나나 킥 같은 맛이.
그렇죠. 자, 넷. 그렇죠.
하체 너무 힘들어가지고 도저히 내가 저 밥이 되는 걸 기다렸다가 먹고 싶지 않다. 그래서 짬뽕을 끓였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렇게 극단적인 식단은 폭식을 부른다. 근데 내가 오늘은 진짜 먹어야 될 것 같아. 짬짜면 먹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러닝하고 두유 한 잔 마시겠습니다.
그렇죠. 손 넓이가 좁아지면 안 됩니다. 그죠?
점심 운동 다녀와서 먹습니다. 왜?
아, 속상해서.
<laughs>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럼.
올해 연말까지 계속 뺄 거야.
응.
볶음 만들기 가자!
가자. 빨래 해야지, 거다가.